같이 이렇게 끼워줍니다. 넣어주면 좋겠죠? 손톱깎이까지요. 이렇게 완성해도 됩니다. 안녕하세요, 정희숙입니다. 오늘은 매니큐어 정리하는 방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매니큐어 좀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 업사이클 정리, 제가 앞으로 하고 싶은 정리 방향인데요. 그래서 이제 상자와 또 재활용할 수 있는 요구르트병 이런 거 준비했습니다. 좀 간단한데요. 그래도 매니큐어 정리하시기 조금은 번거롭기도 하고 또 화장대가 늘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한번 오늘 저와 같이 매니큐어 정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매니큐어를 준비를 했어요. 매니큐어를 주로 정리해서 어디다 두고 계신가요? 어, 화장대에 물론 공간이 넉넉하다라고 하면 화장대 두셔도 되지만요. 저는 거실에 주로 둡니다. 왜냐하면 티비를 보면서 매니큐어를 칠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화장대 꼭 앉아서 매니큐어를 바르지는 않기 때문에요. 또 가족이 같이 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매니큐어 같은 경우는 거실장에 수납하셔도 되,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이 요구르트병은요, 어떻게 사용할 거냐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상표를 떼시고요. 이거 상표 떼시고요. 지금 요 끝 윗부분에요, 이렇게 선이 다 그려져 있어요. 그냥 그 모양대로만 잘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선이 그려져 있으니까 그냥 그 선대로 잘라주시면 모양도 아주 깔끔하게 떨어질 거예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잘라졌습니다. 그런 상태에서요, 저는 요 윗면을 자를 거예요. 윗부분을 이렇게 양쪽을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주시고 지금 여기 선 부분까지 이렇게 잘랐습니다. 이런 모양이 돼요. 디귿자 모양이 됩니다. 이렇게 제가 미리 잘라 두었는데요. 지금 이렇게 두 개를 합치면 이렇게 같이 끼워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좀 끼워지는데요. 매니큐어 사이즈와 비슷해서 딱 끼웠을 때 좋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넣었을 때 쓰러지지 않고 좋거든요. 그랬을 때는 지금 이렇게 상자, 상자 있는 거, 집에 있는 거 준비하시고요. 이렇게 상자 사이즈에 맞게끔 이렇게 두세요. 상자 사이즈에 맞게끔 이렇게 두시고요. 지금 이렇게 매니큐어가 다양하게 있으실 텐데요. 저는 우선 색상별로 먼저 구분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붉은 계열, 붉은 계열, 그리고 파란색 해서 두실 때도요, 이렇게 컬러별로 이렇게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네일 용품 같은 경우는 뭐 이런 손톱, 소, 뭐 손톱 자르는 거 이렇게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같이, 그럴 때는 그냥 이렇게 윗부분만 잘라서 같이 이렇게 끼워줍니다. 이렇게 끼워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같이 넣어주면 좋겠죠? 이렇게 손톱깎이까지요. 그리고 이렇게 화장솜까지 같이. 그래서 이렇게 집어 넣으셔도 되고요. 음, 지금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좀 크기가 크잖아요. 그럴 때는 다시 이렇게 이런 면을 해서 같이 이렇게 옆면으로 집어 넣으시면 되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완성해도 됩니다. 그런 다음 뚜껑을, 뚜껑을 이렇게 제가 덮어서 이렇게 손잡이를 달았습니다. 이렇게 제 과일, 과일 사게 되면 여기 손잡이 들어있죠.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해서 그냥 칼집 내서 끼워 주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손잡이 달아 놓으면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매니큐어 정리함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실장에 두시고 필요할 때마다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쓰셔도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한 가지, 한 가지 방법 더 알려드릴게요. 제가 준비한 것은 요거 계란판입니다. 뭐 그냥 계란 사신 그 상태로 여기 뚜껑만 잘라 주었어요. 이런 상태로 그냥 이렇게 칼라별로 나눠서 이렇게 끼워만 줘도 이런 식으로 그냥 이 상태로 서랍에다 끼워 두시고, 이렇게 해서 뭐 서랍이라고 여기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이렇게 서랍 안에 넣어 두시고 그 남은 공간에는 뭐 이렇게 제가 처음에 알려드렸던 요거 지금 이런 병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이렇게 활용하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뭐 굳이 매니큐어 정리함, 뭐 수납 바구니 구입하시지 마시고요. 지금 있는 상자나 이렇게 재활용, 뭐 요구르트병 같은 거 활용해서 한번 매니큐어 정리해 보시는 거 어떠실까요? 그래서 그러면 아마 화장대가 훨씬 더 깔끔해질 것 같습니다. 네, 한번 같이 해보세요. 네, 감사합니다.